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저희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에서는 저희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제가 올려드리니까 자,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습니다. 그거 다시 한번 확인시켜드리면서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포드 머스탱 쿠페 2.3 에코부스트 차량 가져왔습니다. 자, 이 차량 2017년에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자, 옆에 성능 띄워드립니다. 한번 보시면서 자, 내외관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굉장히 낮은 차체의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자, 이 차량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포드 머스탱 쿠페 2.3 에코부스트 차량을 가지고 왔고, 이 차량 2017년에 최초 등록된 차량으로 실키로수 77,000km에 딱 합리적이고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자, 이 차량 완전 무사고로 지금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지금 외관 상태나 이제 전반적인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 그런 차량, 지금 도장면 상태를 지금 보여드리면은 문콕 하나 없는 그 지금 좋은 상태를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하단부에 에어덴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 낮은 차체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까짐이 없는, 깨짐도 없는 지금 좋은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제 휠이 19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스크래치가 살짝 가해 있지만 그래도 유광이 아직까지 살아있는 그 좋은 상태 지금 보여드리면서, 자, 그리고 이 차량 쿠페로 지금 쿠페 형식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디자인 차체도 지금 완성도가 높은 지금 쿠페 디자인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지금 리어 램프를 보시면은 sequential 램프 깜빡이 일명, 그 다음에 순차적인 점멸 기능까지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향지시등을 켰을 때는 이제 이렇게 나오고 비상 깜빡이를 켰을 때는 한꺼번에 나오기도 하는데, 그런 디자인적인 요소까지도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면서, 그리고 지금 하단부 보시면은 하단부까지도 지금 까짐이 없는 지금 좋은 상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스포츠카로 지금 형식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트렁크가 작다는 이제 좀 편견이 있는데, 지금 이 차량 보시면은 그래도 넉넉하게 지금 보여주고 있는 이 적재 공간까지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면서, 자, 우측에서도 보시면은 이제 자, 문콕 하나 없는 지금 외관 상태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뒤쪽에 휠도 지금 보여드리면은 지금 살짝의 까짐은 있지만 그래도 유광까지 아직 살아있는 그런 상태들 지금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면서, 자, 우측 에어덴까지도 지금 깨끗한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이드 미러에서 보시면은 이제 후측방 감지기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외관을 다시 한번 살펴봤고 이제 내부 들어가서 나머지 기능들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내부로 들어가기 전에 문을 살짝 열었을 때 이제 도어 스팟 램프에서 이제 말 모양, 이제 포드 머스탱의 시그니처 마크인 지금 말 모양까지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내부로 들어갔을 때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자, 마감재들까지도 터짐이 하나 없는 지금 좋은 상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에서 메모리 시트 지금 보실 수 있고, 자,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엔진 스타트를 했을 때 엔진 단번에 시동이 걸리는 그런 좋은 상태 지금 보여드리면서, 이 차량의 실키로수 약 77,000km 탄 차량으로 굉장히 가격적으로도 합리적인 그런 차량, 그리고 막 가격 오픈은 제가 마무리 그 끝에 지금 도와드리니까 그 끝에까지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핸들 상태에서 지금 보시면은 까짐이 없는 지금 좋은 상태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은 전 차주분께서 증강현실 내비를 장착을 하셨어요. 그래서 한글화까지도 이제 업데이트가 다 된 그런 상태 지금 보여드리면서, 자, 그리고 이 버튼을 눌렀을 때는 증강현실 내비, 자, 이렇게 모드를 제가 검색을 했을 때, 목적지를 검색을 했을 때 지금 앞쪽에 이 카메라가 나오면서도 같이 한꺼번에 지금 방향 표시까지 다 나오는 증강현실 내비 이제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버튼을 다시 껐을 때 오디오 시스템부터, 자, 오디오 볼륨 이런 시스템들까지도 다 하나하나 지금 한글화돼서 지금 나오고 있는 모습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도 여기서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하세요. 지금 편하게 터치감도 좋은 그런 이런 디스플레이를 한꺼번에 이용하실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밑에 보시면은 양쪽 통풍 시트부터 열선 시트, 그 다음에 에어컨 버튼들까지도 여기서 한꺼번에 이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스포츠카답게 지금 위에 보시면은 오일 압력 지금 게이지부터 이렇게 다 나와 있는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고, 지금 굉장히 시원한 에어컨 상태도 지금 보여드리면서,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자, 엔진 스타트 버튼부터 이제 비상 깜빡이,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 그 다음에 여기서 한꺼번에 다 이용 가능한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2인승 쿠페와 이제 4인승 쿠페가 있는데, 자, 이 차량은 이제 뒷좌석이 지금 들어가 있는 4인승 쿠페로 들어가 있습니다. 사람이 탈 수도 있지만 좀 공간이 협소해서 짐을 놓기에도 굉장히 유용한 지금 그런 차량 상태 지금 보여드리면서, 자, 이 차량 2.3 에코부스트 포드 머스탱 쿠페 차량 제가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린 이 차량 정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 9월 6일 최초 등록, 실키로수 약 77,000km 탄 차량 입고했습니다. 포드 머스탱 쿠페 2.3 에코부스트 등급, 완전 무사고 차량에 증강현실 내비까지 싸제로 장착된 그런 차량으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스포츠카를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성능상 완전 올양호로 이제 누유조차도 지금 없는 그런 차량, 좋은 상태입니다. 자, 이 가성비가 좋은 스포츠카 현재 중고 판매가 2,660만원에 지금 판매 중에 있습니다. 자, 위쪽에 직통번호로 전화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